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믿음은 시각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남방에 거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며 말합니다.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을 다 멸하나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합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에 우회하려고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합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는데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는데 하나님은 왜 이 길로 우리를 인도하였냐고 원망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원망 소리를 다 들으시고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들에게 보내어 백성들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게 됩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회개하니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고 살리라 말씀하시고 모세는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보니 다 삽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봇, 이예 여바림, 세렛골짜기, 아르논 건너편 브엘, 맛다나, 나할리엘, 바못, 비스가산의 순서로 진행하며 진을 칩니다. 회복의 비결은 회개입니다. 죽을 위기가 닥친다 할지라도 살 수 있는 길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엎드릴 때 하나님은 내 죄보다 더 큰 은혜로 그 죄를 덮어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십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치유하시고 고치시는 하나님, 원망이 아닌 감사가 넘치길 원하시는 하나님, 인생의 지도자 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위기에 닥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평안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려움이 닥칠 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성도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이기려 했기에 가는 길마다 원망과 불평이 넘쳐났습니다. 하지만 모세의 중보기도로 인해 불뱀에 의해 상함을 받은 백성들은 생명을 구하게 됩니다. 장대 위에 세운 놋뱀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즉 위기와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살 수 있는 비결은 오직 예수님을 바라볼 때입니다. 하지만 모세가 만든 놋뱀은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숭배의 대상이 되었고 히스기야 왕 때에서야 비로소 부서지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여정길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정길이었고 그 여정길에서 하나님을 만나길 원하셨습니다. 내 삶의 위기, 세상이 아닌 하나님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또한 내 인생의 동반자가 세상이 아닌 오직 하나님임을 고백하고 원망이 아닌 감사만 넘치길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